また会ったね。お兄さんもゲームをしに来たの？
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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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なんで僕たちはこんなところにいるんだろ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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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어? 날 왜 보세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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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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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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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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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길. 안녕하십니까, 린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또 가져왔습니다. 팔 번 출구 게임 신칸센 공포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 현재 스팀에 오늘 날짜 출시가 됐고요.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가봅시다. 신칸센 출발! 뿌뿌. 한글 패치가 잘 돼있네요. 오, 화장실 되게 넓어. 뭔 열차 화장실이 이렇게 넓어. 이 구역에는 이상현상이 없습니다. 가봅시다. 어, 깔끔하구만. 오, 세 칸이나 있어, 의자가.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돌아가 주십시오. 아, 설명이 잘 돼 있다. 어, 여기는 예약실이다. 사람 있다, 사람. 나는 정장의 남자요. 누구지? 이 아저씨도 정장을 입고 꾸벅꾸벅 졸고 있네요. 어, 여기 뭐 가방도 있네요. 가방이 하나밖에 없네. 어휴, 깜짝이야. 사람이 있었구나. 죄송합니다. 안녕, 꼬마. 옆에는 누난가? 아까 게임 시작 화면에서 봤던 그 요구르트 아줌마고 이렇게 넘어왔고, 여기에는 이상현상이 아예 없나 보다. 여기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볼 필요가 아예 없겠네. 이런 포스터가 아까 있었나? 이 숫자가 좀 줄어드는 건가? 아까랑 같은 칸이겠죠? 여기 아저씨 있고, 저쪽에 캐리어 하나 있고, 그리고 나는 정장을 입고 있고, 저기 요구르트 아줌마 포스터 있고, 여기에 꼬마애 있고.
こんにちは。
오, 깜짝이야.
何してるの？また会ったね。
어? 또 만난 걸 알아.
お兄さんもゲームをしに来たの？僕めっちゃ楽しみ。
게임? 너 뭔가를 알고 있구나.
お姉ちゃんが起きないから暇なんだ。いくら待っても。すっごく待っても起きないんだもん。でもお兄さんがゲームしてくれるから、もう大丈夫。ゲームのルールは知ってる？
몰라.
ルールはとっても簡単だよ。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戻る。簡単でしょ？ゲームを終わらせる方法？
それはゼロ号車まで行ってその先の運転室でブレーキをかけるだけ。
어허.
トイレの車両は変わったことは起こらないからね。
예의 바른 친구구나 너.
じゃあ後でまた会おうね。
어, 되게 예의 바른 친구였어. 밝아. 그리고 친구가. 어, 여기가 칠 호차고 이 칠 호차에서 영 호차까지 가가지고 기관실까지 들어가는 게, 들어가서 브레이크를 땡기는 게 이 게임의 목표네요. 그리고 이건 하나의 게임이라고 저 친구가 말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친구랑 저 말고는 나머지 승객들은 다 잠들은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부터 진짜 시작이다. 방금 여기까지는 뭐 다 외웠으니까 이제 육 호차부터 다른 이상현상이 생기겠죠? 자, 출발. 이게 지금 그냥 일반 현상. 어이, 깜짝이야. <laughs> 아이, 뭐야? 아저씨! 아주머니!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laughs> 아니, 왜 여기 계세요? 아니, 게임이 별로 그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닌가 보다. 어, 육 번 칸이다. 응? 여기도 그 <laughs> 의자 멘돌. 오, 다 이래, 다. 아니야, 원래 안 이랬어. 이상하죠? 이거 없었던 것 같아, 이거. 별로 크게. 뭔 소리죠? 뭔 소리야? 오! 물 샌다! 헉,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났네. 뒤로 갑시다. 어! 뭐야? 어? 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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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뒤로 가, 뒤로 가. <gasps> 사 번 칸. 어? 저 위에 뭐 이상한 거 있다. 사람이 올라가 있는 거야? 웅크리고? 저 뛰어내린, 나, 나 깜짝 놀래키려고 뛰어내린다, 이제. 너무 쉬운데? 이상현상이 너무 크게 대놓고 있어요. 삼 번. 밖에 누가 있어. 헐. 도깨비다, 도깨비. 오! 여기도 있어. 오! 여기도 있어. 아, 매 칸마다 나 보고 있었구나. 어, 아니네? 여기는 안 보이겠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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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오케이. 역시 나의 꼼꼼함으로. 근데 게임 너무 빨리 깨는 거 아니야, 이것도? 뭐야? 또 없어. 넘어갈게요. 그렇지. 아, 뭐야. 버그인가 보다. 왜 자꾸 이상현상 없는 칸만 나오는 게. 어떡하지? 게임 다시 해야 되나?
아이, 아하, 이건 뭐. 어! 깜짝이야. 어, 살아있어. 왜 거기서 주무세요? 나한테 딱 걸렸죠? 좋아, 기관실로 가자. 아, 벌써 엔딩 보나? 아! 뭐야? 아이씨, 놀래라. 빨리 가서 세우자. 어? 어, 뭐야? 어? 인명사고 발생?
本日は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ただいま当列車におきまして、線路上での接触事故がありましたので、安全確認のため、しばらく停車いたします。
뭘 쳤나 보다, 기차가.
運転再開におきましては、現在見通しが立っておりません。
뭐야?
本日はお急ぎのところ、誠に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
뭐야? 끝난 거야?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어이, 깜짝이야. 꼬마야! 나 깼어! 꼬마야.
お兄さんすごいね。成功したんだね。キョロキョロしてどうしたの？もしかしてここが運転室になってるって思 った？
어, 어떻게 알았어? 간파를 하네?
冗談はよしてよ。新幹線にはグリーン車があるんだよ。
아, 아까 그게 깨는 게 아니었어? 어쩐지 너무 쉽더라.
じゃあね、運転室はどこでしょう？それはね、グリーン車の向こうだよ。
그러면은 아까 그게 블루석이었고 그린석을 또 깨라 이 말이죠?
いい？今度はさっきと反対。
반대?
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進んで、
아,
なかったら戻るんだよ。
아하.
さんかい間違えるとお化けが来るから気をつけてね。
괴물?
僕はお兄さんを応援してるよ。あー、 ねえ、なんで僕たちはこんなところにいるんだろう。
어, 왜?
なんか変だなって思わない？いや、気にしないで。
뭐야?
とりあえずゲームを終わらせよう。
가보자. 오! Oh my god. 완전 더 고퀄리티 비즈니스석으로 왔네요. 기내식도 주네. 사람도 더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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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laughs> 아이, 잠깐만. 아, 헤이, 참말로. 여기 있다. 뭘 그렇게 바탕화면에서 누가 계시네. 존윅인 줄 알았네, 뒷모. 어휴! 어휴, 뭐야, 이 아저씨. 어, 이 아저씨 뭐야? 사이보그야? 어, 이 할아버지는 뭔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이게 세 번 틀... 근데 여기 이상현상 없다 했는데 왜 갑자기 저 할아버지가 나타났지? 오케이! 너무 긴장됐어. 괴물 나온다고 하니까 더 긴장된다. 어, 이상현상이 여기에도 없네요. 망했다. 어휴! 어, 뭐야, 이, 이, 어휴. 어, 뭐야. 잠깐만, 이러면은 앞으로 가야지. 어, 뒤로 돌아갈 뻔했네. 있으니까 앞으로 갑시다. 어, 오케이, 육 번 칸 됐고. 오! 초록색은 앞으로, 붉은색은 정지. 뭐야? 앞으로, 정지. 앞으로, 정지. 앞으로, 어, 어, 정지. 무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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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뭐야? 뭐야? 뭔데? 아이씨. 일일구, 일일구.
残りに じゅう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십오? 뭐가 이십오야? 노코리가 뭔 말이지? 노코리? 어떻게 된 거야? 리셋된 거야? 아, 어차피 가야 되는구나. 아, 무섭게 왜 자꾸 서 있어? 어? 사람 없어. 아저씨 나보고 있는 거야? 아저씨 나보고 있네? 지나가요. 그냥, 그냥. <gasps> 키가 왜 이렇게 커? 저 그냥 지나가요? 아우, 아우, 어. <gasps> 아! 아! 아유, 아유, 아유.
いち、
아, 한 번 걸렸대. 어? 야씨, 다리 왜 이래? 나무인간이야. 이상현상이 있으니까 앞으로. 어? 이분은 여기 왜 계신 걸까?
残りにじゅうご。
いち、
아, 긴장돼. 이상한 거 없어 보인다, 여기도.
残りにじゅうよん。
어? 이십사? 뭐야? 노꼬리가 남은 횟수 그러면은 이십오가 남았다고 했다가 이십사가 지금 남았다고 했단 말이에요? 오! 아까 이상현상 없었어. 아, 에헤, 딱 걸렸네. 있으니까 앞으로 갑시다. 아까 이십사였으니까 지금 이십삼 나오려나 그러면?
残りにじゅうよん。
틀렸죠? 사 번 칸 왔습니다. 아, 이번에도 쉽게 쉽게 그냥 보내줬으면 좋겠어. 어? 여기 원래 불 안 들어와 있었는데. 그쵸? 헤헤, 걸렸지롱. 있으니까 앞으로.
残りにじゅうさん。
어? 이십삼 됐어. 뭐야? 기준이 뭐야? 어? 어? 좌석 불이 원래 켜져 있었던 거야 그러면? 여기, 아, 원래 켜져 있었구나. 아씨, 말을 하시죠. 아, 카운트 두 번 됐네 이거. 다 어렵다. 이상현상이 또 안 보이네요. 오케이, 맞췄고. 아, 틀리면 저 전화기 카운트가 줄어드나? 내 목숨인가? 카트는 멀쩡한 것 같고. 어, 이번에도 이상현상은 없는 것 같아요. 이상현상 없는 칸이 되게 많다. 오케이. 어, 긴장돼. 어? 날 왜 보세요? 원래 이분 나 쳐다도 안 봤는데? 맞죠? 지금 나 봤죠? 오씨, 무서워. 이상현상이 있으니까 앞으로 갑시다.
残りにじゅうさん。
네, 다 멀쩡하네요. 이상현상이 없다면 돌아가 주세요. 나 이제 틀리면 이제 괴물이란 말이야. 전화기.
残りにじゅうに。
헐, 틀렸나 보다. 이십이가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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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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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부셔졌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뭐야? 아, 이게 괴물 나오고 끝난 건가? 저... 어, 서랍. 헉? 어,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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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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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안 열려, 안 열려. 어, 어, 어. 아! 살려주세요. 음, 어, 어.
残りにじゅうに。
아, 근데 너무 무서웠다. 어! 뭐야? 지정된 좌석에 앉아 주십시오. 좌석 번호는 오 번. 오 번? 오 번. 어떻게 앉아? 어떻게 앉아? 어떻게 앉아? 빨리 앉아. 앉는 키가 저기 오 번. 키가 뭐 이렇게 커? 팔척 귀신 같아. 내가 오 번에 안 앉아 있었으면은 저 사람이 저를 어떻게 했겠죠? 어, 무서워. 어, 이 할아버지 또 나왔어.
残りにじゅうに。
어? 바닥이 바닥이 이상. 오! 뭐야, 창밖에? 창밖에 뭐야 이거? 뭐야? 오! 점점 가스가 찬다. 뒤로 가. 아, 이상현상이 있으니까 앞으로 가야지. 있으니까 앞으로 가자. 대피하세요 다들. 할아버지 또 없어졌어.
残りにじゅういち。
이십일 루트 뭐야? 도대체 뭐야? 저 숫자가 줄어드는 의미가 어떻게? 이상현상 없는 것 같습니다. 돌아갈게요. 오케이, 맞췄고. 어, 이상현상 없습니다. 오! 누가 봐도 이상해. 오! 야!
ねえ、僕たち生きて帰れると思う？
야! 나랑, 나, 나랑 그냥 같이 갈래, 너? 어, 누나만 생각하도록 해. 왜? 왜? 어, 도망가! 이상해. 어메, 뭐야? 이 아까 네 번째에 있던 아저씨가 통나무가 돼버렸고, 어, 그러면 그 열두 번째에 있던 레이저 아저씨, 이 아저씨도 나무가 됐어. 노트북요. 헉! 꽃이 됐어. 뭐지? 좀만 더 가면 된다. 귀신 나오면은 바로 그냥 저 앞까지 뛰어야 돼. 아, 그래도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제발 눈에 띄는 이상현상이 여기 있다. <gasps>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마지막 영 번 칸. 제발 알아보기 쉬운 거 나와가지고 빨리 지나가고 싶다. 원래 이 정도로 웃고 있었나? 아니죠. 저렇게까지 안 웃고 있었어. 저 웃음은 좀 섬찟한 웃음이야. 앞으로 가자. 자, 이제 기관실. 오케이! 저 앞으로 가면 그냥 기관실이겠죠? 그래, 원래 이 표정이었어. 다 왔다. 오케이! 어, 전화기다. 어, 안 돼, 아무것도. 열자. 들어갑니다. 사람이 없어. 이게 브레이크 버튼인가? 누를게요. 하나, 둘, 셋. 깼다. 어? 뭐지? 뭐야? 나가볼까? 어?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없어. 뭐야? 어? 전화기 없어.
어? 뭐야, 다시 돌아가도 되는 거야 이거? 그 꼬마애는 어디 갔을까? 아, 나 이러다 뭐 나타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그 누나다. 꼬마네 누나. 꼬마 찾고 있나 보다.
なるほど。この列車は止まることはなくって、ループしていたんですね。でも、この列車を止めることができて、ループもしなくなったってことですよね。なんか違和感。記憶がない。この列車に乗った覚えはないんですけど。
동생을 만났어요.
私の弟？
나오키?
ああ、直樹のことですか？なんでここにいるのかとか、何か言ってましたか？
그래, 같이 찾아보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直樹は普通車側にいるはずですね。
보통석 쪽에 있겠군요.
ここから出ましょう。 この列車をどうにかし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아니, 동생을...
ループする列車。なんかの番組で、二人で反対方向にすごいスピードで走って、ループを壊してました。
어?
どうですか？列車はもうループしていないですもんね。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멈췄어요. 그러니까 그냥 동생이나 찾읍시다.
ブレーキを踏んだらループしなくなったんですよね。一緒に発車させたらどうですか？
아니, 뭘 또 출발을 시켜? 뭔 소리야?
両端から。私は普通車側に、グリーン車側に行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네, 제가 그린석으로 갈게요.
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急ぎましょう。
갑시다. 새로운 긴장감이 엄습해오고 있습니다. 어? 아씨! 뛰어! 아? 뭐야? 뭔데? 왜? 뭐, 뭐죠? 뭐야, 벌써 다 온 거야? 가자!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도착했나? 내리면 되나? 어, 도착했다. 내릴게요. 엔딩 일. 헉, 뭐야? 기차에서 내렸어. 기차역 소리가 막 들리네. 그냥 일상적인 기차역 소리야.
グリーン車側に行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아니요, 제가 보통석으로 갈게요.
そうですか？
어, 예, 예, 예.
さっきの話だと、弟は多分普通車側にいると思う んです。
어, 내가 그냥 동생 찾아서 나가게.
お、わかりました。では私の弟、なお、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
어, 긴장돼. 어, 뭐야? 헉! 피자국? 뭐야, 열어봐. 나오키. 어, 뭐야? 뒤에 누구 따라오고 있어. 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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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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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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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길. 아다다다다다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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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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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 쉣! 어, 쉣! 아, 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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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그 누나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점점 가까워져. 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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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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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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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나 쫄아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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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든다. 나, 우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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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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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길이야, 오르막길. 아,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 아, 아, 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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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어, 씨. 어, 뭐야. 다시 가고 있어, 열차가. 다시 눌러? 아니야. 어, 뭐였지, 방금? 정거장이다, 정거장. 오! 나오키! 나오키!
お兄さん来たんだね。
나오키! 어.
待ってたよ。あ、お姉ちゃん、起きたんだね。
어?
直樹、無事でよかった。
お兄さん、僕 はもう大丈夫だよ。
아, 아니구나. 안 수상, 안 수상한 사람이었나 보다.
そうだ、お兄さんも一緒に来る？
어디를?
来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なんだか私たちに何が起こったか分かった気がします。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私たちは大丈夫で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うなら。
오. 어, 잘 있어? 어, 뭐지? 어, 음, 어휴.
気がつきましたか？あなたは床に倒れていたんですよ。
기차다. 기차에 있던 그 침실이다.
目が覚めてよかったです。運よくお医者様が乗っていたんですよ。
아, 이분이 의사 선생님 승객이었나 보다.
軽い静脈血栓塞栓症でした。
에?
いわゆるエコ ノミー症候群です ね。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 그런 게 있어요?
体を横にして足を上げることで良くなったようです。
아, 자리가 좁아서
本当に良かったですね。この方は命の恩人と言っても過言じゃないです。列車が止まっているせいで救急車を呼ぶこともできなくて最悪の場合も考えられたんですよ。数分前に起きた人身事故です。
열차가 멈춰 있었구나.
その事故でこの列車はしばらく止まっているんです。
헉! 설마
失礼します。
나오키랑 누나?
業務連絡です。事故には若い女性と少年が巻き込まれていることが確認されました。
헐. 그러면은 아까 열차에서 내렸을 때 떠나가는 거였구나. 그 나한테 같이 가자고 했던 거는 그러면은 같이 하늘나라로 가자는 거였네.
<gasps> 해피엔딩인가 보다. 어, 누나랑 나오키랑 안 됐지만 그래도 예쁘게 걸어가니까 어, 해피엔딩이 맞나? 어쨌든 사고를 당했잖아. 꽃길을 걸어가네요. 신칸센 제로였습니다. 와, 진짜 긴장하면서 했다. 기대 이상의 몰입감이 있었어. 지금까지 칠라스아트에서 만든 신칸센 제로였습니다. 역시 뭐가 따라와? 오! 오, 따 귀신이 따라오네. 야, 이리와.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아, 지나가세요 그냥. 아, 라라라라라.